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가진 백일 경비단 지원자 서석진입니다. 타인과 쉽게 친해지는 친화력 그리고 배려심, 그것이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어렸을 때부터 경찰관이라는 꿈을 갖게 되었고, 어, 전공 역시 경찰행정학과를 전공하였습니다. 군복무는 해병대를 나왔는데 해병대에서도 군사경찰인 헌병대를 지원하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경찰관을 꿈꿔왔기 때문에 스무 살부터 유효기간이 없는 무도단증인 유도단증과 컴퓨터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용글쓰기 자격증을 준비하였는데 해커스에서 제공하는 수업이 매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팔 개월은 실강 수업을 들으며 진행을 하였습니다. 혼자 시작을 하려고 하니 막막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학원의 커리큘럼을 따라가며 체계적으로 공부를 시작하였고, 공부 습관이 잡힌 뒤에는 어, 김대한 선생님의 스터디 연구실에 들어가서 이제 체계적으로 혼자 독학을 하였습니다. 김대한 선생님이십니다. 김대한 선생님께서 운영하신 연구실 스터디에서 김대한 선생님의 많은 격려와 양질의 자료를 제공받으면서 저에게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